갑자기 외람된 말씀이지만 하이량이가 마이크 든 지가 올해로 27년 차예요. 그래서 가는 귀가 조금 먹었어. 어릴 때부터 마이크를 들어가지고 잘 안 들려요. 뭐라 그러셨어요? 앵콜? 이왕 하시는 거 박자에 맞춰가지고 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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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어디서 교육받고 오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한대? 요거까지만 앵콜하고 갈라 그랬는데 반응이 좋아가지고 박자를 이렇게 잘 맞추는 데가 태백이 처음이에요. 딴 지역 가면 박자를 잘 못 맞춰요. 그래서 박자를 잘 맞춰주셨으니까 요거 끝나고 짜지 않은 것처럼 앵앵거려 주시면 돼요. 두 글자 뭔지 아시죠? 자, 여러분 신나게 한 번 더 가볼까요? 몸 좀 풀리셨어요? 하이량이는 땀이 나가지고 옷이 붙어 죽겠어요. <laughs> 자, 지금부터 신나게 더 빌드업 한번 시켜볼게요. 트로트 메들리 이어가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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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주시고!
Here we go.
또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그리가 소식이 우네 그내 기사 보이면 누가 뭐래 그것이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너를 저어라 사태를 저어라. 자자.
Boys and girls are doing alright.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싫고 보고 싶던 내 신사 믿는다 믿어라 그냥 지내다 누가 먼저 말했던가. 하나 생각하면 생각사랑으로 채워낸 청춘. 자, 여러분 신나신가요? 다 같이 소리 질러!
Look at the way you were making me go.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저 첫사랑 아버지는 언제나 외로우나 타향에서 우는 구름에 내 고향이 나는 그리워. 사랑을 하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는 시절에 여러분 다 같이 하실까요? 홍도야! 홍도야 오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안내에 내게 너는 지켜라. 너는 아, 나 숨차 죽겠네. 이럴 때 박수가 나와야 되거든요? 아니, 다시 할게요. 너는 어지러워 죽겠네. 여러분, 이거 끝나고 두 개 외쳐야 돼요. 아셨죠? 다시 한번 머리 숙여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태백 황지 야시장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하이량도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둘러봤어요. 뒤에 황지 연못 있죠? 여기도 어쩜 저렇게 잘 해놨는지. 우리 언니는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 자, 계속해서 마지막 곡 여러분들께 띄워드리면서 하이량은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아참! 하이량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혹시 시간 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하이량 TV 쳐보시면 나오거든요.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요. 하이량 팬클럽도 시간 되시는 분들 가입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나요? 여러분들의 추억의 페이지 속에 하이량과 함께한 황지 야시장에서 함께한 이 시간이 그 페이지 한 페이지에 하나쯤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기억 속에 가슴 속에 저장해 주실 건가요? 감사합니다. 하이량도 태백 황지 야시장에서 함께한 시간 가슴 속 깊이 새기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니다. 자, 음악 주세요. 3, 2, 1. Are you ready?
Use your imagination.
모든 걸 이제 그냥 버렸어. 미안해하는 너에게 차가운 눈물 보이기 싫어. 나 먼저 일어선 거야. 오늘인 줄 알고 있었어. 우리 사랑 끝나는 날 잘못 보이긴 하늘을 보면 용서할 리 없으니까 그녀에게 미안하다고 전해줘. 그녀의 행복을 내가 가졌으니 다시 일어나 꿈을 남기지 마. 나 하나로 못된 거야. 모두를 속여가며 살아가는 건 더 힘들었니. 이제 꿈에서라도 나를 찾지 마. 난 네 안에 없는 거야. 이대로 맘을 잊고 돌아가 그녀 품으로. Let's go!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 있을 수 없는 일이라 난 울었어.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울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 한번 이름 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내 수 있게. 흔들리는 네 눈빛에 끌렸어. 애써 나를 피하지는 마. 버려졌던 기억 따윈 덮어도 이미 나도 겪어봤으니 다시 한번 내게 말해봐. 모두 나를 사랑했다고. 나 역시 너처럼 사랑이 두려워도 외로운 게 싫으니까 다시 반만 나를 믿어봐. 반만 나를 닮아봐. 정말 사랑하다가 끝나도 후회 없도록 암만 사랑해봤자 뒤돌아서면 남이야. 어차피 이 세상에서 완전한 사랑은 없어. 여러분 이제 마지막이에요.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실까요? 뭐니 뭐니 해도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마음이 예뻐야 남자지. 머니로 뭐든 다 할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도 있어. 머니로 예뻐질 수도 있고 사랑도 쉽게 얻을 수 있어. 그만 그만 그게 뭔데 자꾸 말이야. 내 거짓 없고 순수한 사랑을 원해. 필요해. 뭐니 뭐니 해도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뭐니 뭐니 해도 마음이 예뻐야 남자지. 뭐니 뭐니 해도 마음이 예뻐야 남자지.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